안녕하세요. 닥터센 통증연구소 센쌤 여도현입니다. 팔을 움직일 때, 특히 무거운 걸 들거나 회전 동작을 할 때 어깨 앞쪽이 찌릿하게 아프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어깨 앞쪽 통증의 원인 중 하나인 상완 이두근 힘줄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줄염부터 파열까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들을 정리해드립니다. 우리 위팔에 있는 두 갈래 근육, 바이셉스, 이두근의 두 힘줄 중에 긴 갈래 힘줄, Long Head of Biceps Tendon은 어깨 관절을 통과해서 관절 안쪽에 이 날개뼈의 와순 부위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힘줄이 이두 힘줄 구라고 하는 상완골뼈 위에 좁게 파인 곳을 지나가게 되는데, 이 공간이 다소 좁기 때문에 이 부위의 퇴행성 변화나 무리한 사용으로 인해 해당 부위의 염증이나 손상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이때 환자는 어깨 전방부에 긴 방향성을 가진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먼저 이두근 장두 힘줄염인데요. 자주 반복되는 동작을 하는 젊은 분들이나 회전근개 문제가 동반된 40, 50대 분들에게서 많이 발견됩니다. 어깨의 앞쪽 깊은 쪽에 긴 방향의 통증 혹은 팔을 굽히거나 손바닥을 하늘 방향으로 돌릴 때 통증이 증가되는 경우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직접 이두근 장두 힘줄을 눌러봐서 해당 부위에 통증이 느껴지거나 이두근에 스트레스를 주는 스피드 테스트 등을 통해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를 봐서 이두근 장두 힘줄 주변에 부종이 보이거나 혈류가 증가된 소견으로 진단할 수도 있고요. MRI로 병변을 진단하거나 동반된 회전근개 손상 여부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자, 치료는 가장 먼저 휴식, 온열치료, 소염제 등을 복용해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도 통증이 악화되거나 통증이 일주 이상 지속된다면 초음파 유도하에 힘줄 주변에 주사 치료를 먼저 해볼 수 있습니다. 4주 이상 만성화되신 분들은 PRP라고 하는 재생주사를 통해 같은 방식으로 치료해 볼 수도 있고, 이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흔하진 않지만 중요한 문제인 이두근 힘줄의 자리 이탈, 즉 아탈구나 탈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 중에서 가장 앞에 위치한 견갑하근 부위가 찢어지거나 이두근 힘줄을 고정하는 활차인대가 손상되면 힘줄이 제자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힘줄이 튀어나오는 느낌과 함께 특정 자세에서 툭 소리가 나는 경우에 의심할 수 있고, 만성 힘줄염과 유사하게 어깨 앞쪽에 통증이 있습니다.
초음파는 움직이면서 힘줄을 동시에 관찰할 수 있어서 매우 좋은 검사 방법입니다. MRI로 동반된 병변을 확인하여서 치료 계획을 잡을 수 있겠고요. 외상성 파열이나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 근본적인 치료는 물리적인 수술적 치료입니다. 동반된 견갑하근을 봉합하면서 동시에 이두근 힘줄을 고정술을 시켜서 안정화시켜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고령자거나 경증을 보이는 분들은 의외로 물리치료, 주사치료에도 좋은 효과를 보이는 분들이 많아서 수술적 치료 이전에 먼저 보존적 치료를 받기를 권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힘줄의 파열입니다. 갑자기 뚝 하는 느낌과 함께 뽀빠이처럼 이두 부위가 튀어나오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때 오히려 통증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 힘줄염으로 염증성 반응이 누적되다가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근력 운동 중에 약해진 힘줄이 파열되기도 합니다. 특징적으로 이두근 근육이 어깨 아래쪽으로 뭉쳐 보이는 뽀빠이 변형이 발생합니다. 어깨 앞쪽에 멍이나 부기가 발생하고 팔꿈치에 굽히는 힘과 전완을 돌리는 힘이 약화됩니다. 의사의 진찰로 변형을 확인하고 초음파나 MRI로 파열된 힘줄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령자나 활동이 많지 않은 분들은 오히려 파열 이후에 통증이 줄어들고 편해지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경우에는 주변 근육 재활 도수치료로서 적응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젊고 활동적인 환자분들은 수술로서 이두근 힘줄을 고정해서 변형을 예방하고 기능 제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어깨의 앞쪽 통증은 단순한 근육통이 아니라 힘줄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상완 이두근 힘줄염은 힘줄염, 이탈, 파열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 방향을 잡아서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에 힘이 빠지거나 어깨 앞쪽이 계속 아프다면 참지 마시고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먼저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닥터센 통증연구소였습니다. 더 많은 어깨 통증 정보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